최근 진해성이 동료 여가수들에게 의외의 방법으로 새로운 flirting을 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의심을 받았습니다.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진해성이 부쩍 많은 활약을 보이고 있는 한일 톱텐쇼는 연일 높은 시청률로 고공행진을 보이고 있는데요. 박서진과 하는 웰컴 투 찐이네 역시 진해성의 찐 매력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다는 평가를 받으며 많은 팬들에게 전폭적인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진해성의 진짜 매력에 푹 빠진 여가수가 있다고 해 화제인데요. 바로 가수 윤수현입니다. 윤수현은 최근 한일 톱텐쇼 방송에 게스트로 출연해 진해성과 특급 케미를 선보였는데요. 비슷한 시기에 쭉 활동을 함께 했었다는 두 사람은 평소에도 격이 없이 절친한 사이로 알려졌죠. 윤수현은 진해성이 가끔 남자로 보일 때가 있다며 너스레를 떨었는데요. 윤수현에 따르면 혜성씨가 한 번씩 경상도 사투리로 말할 때마다 약간 심쿵하는 마음이 들더라. 오늘도 여러 번 진해성씨가 말할 때마다 제 심장이 반응했다. 라고 말해 진해성을 당황하게 했습니다. 실제로 진해성의 구수한 사투리 말투는 많은 이들의 여심을 자극한다고 하는데요. 팬들은 진해성 가수님의 매력에 빠지셨군요. 우리 가수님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죠. 라며 윤수현의 반응에 크게 공감했습니다.